앎으로 가는 계단. 제 백이십삼 계단. 나는 오늘 나 자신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앎이 당신과 함께 있는데 어떻게 자신을 불쌍히 여길 수 있겠는가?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자신에 대한 기존 관념을 거듭 옳다고 주장하고 있을 뿐이다. 그 기존 관념에는 진실도 없고 희망도 없으며 의미 있는 기반도 없다. 당신은 불쌍하지 않으니 오늘 자신을 불쌍히 여기지 말라. 오늘 당신이 슬프고 혼란스럽다면 그것은 단지 앎과의 접촉이 끊어졌기 때문이다. 그 앎을 되찾기 위해 당신은 오늘 연습할 수 있다. 오늘 연습에서 당신이 품고 있는 자기연민의 미묘하고 다양한 유형들을 알아차리라. 당신이 자신이라고 주장하려는 그 모습에 맞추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거나 받아들이게 만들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려는 미묘하고 다양한 유형들을 알아차리라. 앎과 함께 있으면 당신은 자신을 알리지 않아도 되고 자랑하지 않아도 되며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거나 받아들이게 하려고 그들을 조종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앎이 당신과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오늘 자신을 불쌍히 여기지 말라. 왜냐하면 당신은 불쌍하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 앎의 초보 학생이 되라. 이는 불쌍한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 오히려 당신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대단히 좋은 위치이다. 그러니 정각마다 오늘의 말을 반복하라. 이 말뜻을 마음에 새기고 나서 잠깐 진지하게 생각해보라. 두 차례 연습 시간에는 오늘 확언을 반복하고 나서 고요 속으로 들어가라. 불쌍한 이는 결코 침묵 속으로 들어갈 수 없다. 침묵은 심오한 관계를 체험하는 것이고 고요는 심오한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 상황에서 누가 불쌍할 수 있겠는가? 연습 백이십삼. 삼십 분 연습 두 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